다윗의 일생을 통해 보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마음 여섯 번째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사울이 죽은 후에 대한 다윗의 마음이 표현된 곳입니다. 십일 년 동안 사울은 다윗을 괴롭혔습니다. 창을 던져 죽이려고 했습니다. 딸을 아내로 주어 다윗을 죽이려고 했다가 뜻이 성취되지 못하자 딸을 다른 남자에게 재혼을 시켰습니다. 전국에 수배령을 내려 다윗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사울은 삼천 명의 정예군을 데리고 다윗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사울 왕을 죽일 기회가 있었지만 죽이지 않았습니다. 그냥 살려주었습니다. 사울 왕은 잠시 고맙게 생각했지만 다시 은혜를 원수로 갚았습니다. 자신의 생명을 구원해 주었는데 끝까지 죽이려고 쫓아다녔습니다. 자신을 위협하고 협박한 사람입니다. 이처럼 사울은 다윗을 미워하고 적대시하며 가슴 깊은 곳에 상처를 준 사람입니다. 고통을 주고 해를 끼친 사람입니다. 고향과 집을 떠나 도망자로 살게 만든 사람입니다. 사울은 왕으로 다윗을 죽이려는 것이 마치 사명처럼 여기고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원수 같은 사울이 죽은 것입니다. 그러면 내심 본성적으로 쾌재를 부르는 것이 사람들의 일반적인 본성입니다. 사울의 죽음은 다윗에게 그 모든 고통에서 해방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왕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다윗은 얼마나 시원하고 통쾌했겠습니까? 그런데 다윗은 사울 왕이 죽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어떤 마음을 가졌습니까? 사무엘하 일 장 십일 절을 보시면 이에 다윗이 자기 옷을 잡아 찢음에 함께 있는 모든 사람도 그리하고라고 말씀합니다. 다윗은 자기 옷을 잡아 찢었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함께 있던 모든 사람도 그렇게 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자신의 슬픔과 심적 고통을 나타내는 행위입니다. 십이 절을 보시면 저녁 때까지 슬퍼하며 울며 금식하였습니다. 슬픔의 정도가 얼마나 깊었는가를 잘 엿볼 수 있습니다. 큰 소리로 울었다는 것입니다.
그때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는 활의 노래가 십칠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다윗의 애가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다윗은 사울과 요나단의 어떤 점을 보고 이렇게 슬퍼하고 우는 것입니까? 본문 이십삼 절을 보시면 사울과 요나단이 생전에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자이러니 죽을 때에도 서로 떠나지 아니하였도다. 그들은 독수리보다 빠르고 사자보다 강하였도다라고 말씀합니다. 사울과 요나단을 어떻게 칭송하고 있습니까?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자였다고 칭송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관계가 그렇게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관계였습니까? 사무엘상 십사 장 십사 절을 보시면 사울이 이르되 요나단아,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이 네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하니라고 말씀합니다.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사울 왕이 군인들에게 아무것도 먹지 말고 싸우라는 어리석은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먹는 자는 죽이겠다고 선포하였습니다. 그런데 요나단은 그 이야기를 듣지 못했고 수풀에서 꿀을 조금 먹었습니다. 사울이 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자기 아들에게 반드시 죽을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이 벌을 내릴 것을 말씀합니다. 이것이 아버지가 할 말입니까? 요나단은 아버지가 다윗을 죽이려고 하니까 다윗을 죽일 이유가 없다고 말합니다. 죽을 만한 일을 한 일이 없다고 말하니까 사울은 자기 아들을 죽이려고 단창을 던졌습니다. 이것이 아름답고 사랑스러운 관계입니까? 그러나 아버지 사울과 요나단의 삶에는 이런 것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사울은 요나단이 아들이기 때문에 죽이지 않았습니다. 그렇게도 다윗을 죽이려고 한 이유도 자기 아들 요나단을 사랑해 왕위를 요나단에게 물려주기 위해서입니다. 사무엘상 이십 장 삼십일 절을 보시면 이새의 아들이 땅에 사는 동안은 너와 내 나라가 든든히 서지 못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다윗을 죽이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요나단 역시 그렇게 모질게 했던 자기 아버지를 끝까지 버리지 않고 죽음의 위기를 당하면서까지 전쟁터에 나가 장렬하게 전사하였습니다.
당시 고대 전쟁에서는 왕위를 계승할 왕자와 왕이 함께 전쟁터에 나가지 않는 것이 관습입니다. 요나단이 얼마든지 전쟁터에 나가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아버지를 위해서 전쟁터에 나간 것입니다. 다윗은 그들의 장점, 그들의 좋은 점을 보고 타락하기 전에 사울의 신실성과 용맹성, 그 부자가 전쟁터에 나가서 장렬하게 전사한 것을 칭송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칭송하고 있습니까? 사울과 요나단은 독수리보다 빠르고 사자보다 강한 존재라고 말했습니다. 전투 능력이 탁월하다는 것입니다. 전투 능력이 없어서 전쟁에 패해 죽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공중의 왕 독수리와 지상의 왕 사자로 그들을 비유하여 민첩성과 강함을 칭송합니다. 그리고 본문 이십사 절을 보시면 이스라엘 딸들아, 사울을 슬퍼하여 울지어다. 그가 붉은 옷으로 너희에게 화려하게 입혔고 금 노리개를 너희 옷에 채웠도다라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딸들에게 사울의 죽음에 대해서 슬퍼하라고 말합니다. 나라를 블레셋 사람들에게 망하게 한 장본인이 죽었으니 슬퍼할 이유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슬퍼하라고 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울이 백성들에게 입히고 좋은 것을 제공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비록 마지막 전쟁에서 패했지만 그 전에 많은 전쟁에서 이겨 물질적 안정을 누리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즉 다윗은 전쟁 때 실패한 점을 보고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성공한 장점을 보며 칭송하고 슬퍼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원수 같은 사람이 불행을 당하고 죽었을 때 다윗이 가졌던 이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지 않았다면 자기의 뜻을 이루었을지는 모르지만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다윗은 타인의 장점을 보는 마음을 갖고 살았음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사무엘하 삼 장 삼십일 절 이하를 보시면 사울의 군대장관 아브넬의 죽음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때 다윗 역시 그가 대인이었고 방백이었다고 아브넬의 장점을 들어 슬퍼합니다. 그러나 사실 아브넬은 이스보셋을 데리고 도망간 다윗의 원수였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의 단점을 보지 않고 장점을 보고 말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에게는 누구에게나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장점을 보느냐 단점을 보느냐는 사람의 선택입니다. 타인의 장점을 보고 칭찬해 줄 것이냐, 아니면 타인의 단점을 보고 깎아내릴 것이냐 하는 것은 개인의 선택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타인의 장점을 보고 칭찬해 주는 것을 인색해 하지 말아야 합니다. 단점보다는 장점을 보는 눈이 밝아야 합니다. 그러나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끊임없이 장점보다는 단점을 찾고 정죄하고 그 단점을 이용하여 자신의 이익을 삼으려고 합니다. 타인의 실패가 내게는 승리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세상 사람들처럼 단점을 보는 자가 아니라 장점을 보고 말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생각해 보십시오. 나다나엘은 그 당시 회의주의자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무엇을 보고 있습니까? 예수님은 그를 보고 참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그의 장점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베드로는 다혈질적이고 변덕쟁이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반석이라고 하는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즉 예수님도 단점을 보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장점을 보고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다윗처럼 예수님처럼 타인의 장점을 보는 마음을 갖고 삶으로 하나님께 인정받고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